오늘 위에 2층에 불이 켜졌습니다. 코로나가 오늘 인천에도 기승을 부린다고 합니다. 저기 어제 전기를 끊으셔서 춥지만 잘 잤습니다. 동지가 발전기를 갖다 줬지만 오기로 버티고 잤습니다. 박남춘 시장님은 안 계시겠지만 우리 참언론 시민연합이 오늘 35일째 노숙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투쟁의 현장에서도 전기 끊고 물 끊고 하는 비겁한 짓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시장님이 시정 똑바로 하라고 시민의 혈세 제대로 쓰시라고 충정 어린 마음으로 면담 요청했다가 경비들에게 저지당해서 이 자리에서 우리 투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뭘 요구합니까? 돈을 달랍니까? 아니면 우리의 조직의 이익을 달라고 합니까? 우리가 요구하는 것 오직 하나, 17개 광역시 시도에서 하나는 민간위탁하지 말라는 그러한 요구를 걸고 지금까지 투쟁하고 있습니다. 박남춘 시장님, 평복이 뭐간데 그들이 자치와 공동체 만들어서 인천에서 서구에서 시민의 혈세 마구잡이로 썼습니다. 범죄행위 아닙니까? 그런데 왜 또다시 민간위탁 하시려고 합니까? 우리를 설득해 보십시오. 우리가 설득되면 내일이라도 이 투쟁 접고 가겠습니다. 그러나 시장님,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왜 자치와 공동체 사경역 센터에서 시민의 셀을 마구 쓴 이러한 범죄행위가 저질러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시 민간위탁 주려고 하십니까? 무엇이 그렇게 얽히고 설켰습니까?
민간위탁 취소하십시오. 왜 시민사회단체의 면담 협상도 거부하시고 밟고 가십니까? 우리 밟은 거로 만족하시고 적어도 시민사회단체 대표들 그들마저 밟지 마십시오. 우리 민간위탁 철회하고 우리가 이해되는 수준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으면 시장님 내후년까지 끝까지 어떤 방법을 가리지 않고 투쟁할 겁니다. 어제 인천일보 사장한테 전화했더니 얼마 전 통화했는데 전화 안 받더군요. 지금 부영건설이 쓰레기 매립장 인천광역시가 항소 포기해서 저들은 많은 부를 가져가겠죠. 거기에 많은 단체들이 그리고 운동의 선배들이 끼어 있다는 얘기도 들립니다. 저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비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얽히고 설키고 설키고 얽혀서 인천광역시가 왜 이렇게 상식을 짓밟는지 저는 이해할 수도 그리고 상상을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끝까지 투쟁할 겁니다. 박남춘 시장님, 여기 불이 켜져 누가 계신지 모르겠는데 우리 코로나 정국에 여기 늙은들이 싸우고 있는데 죽으라고 전기 끊습니까? 죽어도 싸울 겁니다. 그리고요, 한 말씀 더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적어도요, 우리 70대 중반의 늙은들이 35일째 싸우는데 코로나 정국에서 너희들 코로나 걸려 죽으라고 여기 소독 한 번 안 해주는 박남춘 시장님, 시장 맞습니까?
각성하라!
세상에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우리 정의에 투쟁하기 때문에 코로나 우리 걸리지 않습니다. 건강하게 시장님이 잘된 시정을 고칠 때까지 목숨 걸고 싸우겠습니다.
투쟁!
예!
투쟁!